재작년 채용 비리 의혹이 잇따라 터져나오자 선관위는 자체 감사를 하겠다며 재발 방지 대책까지 발표했습니다. 의심을 받지 않도록 면접 기준 등을 손보겠다는 내용이었는데 저희 취재진이 확인해보니 지키지 못한 약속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감사원 감사를 거부하며 스스로 바뀌겠다는 선관위의 약속, 믿을 수 있겠냐는 의문이 그래서 나옵니다. 이어서 이태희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채용비리 관련 긴급회의를 마친 노태악 중앙선관위원장이 고개를 숙입니다.
참담한 마음과 함께 무한한 책임감을 느낍니다.
당시 선관위는 채용 투명성을 높이겠다며 일곱 쪽짜리 재발방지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선관위는 앞으로 공개 채용을 원칙으로 하고 문제가 된 경력 채용은 선거 전문성을 갖춘 인력만 뽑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발표된 일곱 번의 채용 공고문엔 에스엔에스 관리 등 선거와 직접 관련이 없거나 전문 지식이 필요한 전문 임기제 직군이 아닌 비서, 사서 등도 경력 채용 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열 단계 채점제를 도입해 구체적으로 평가하겠다던 면접 기준은 올해 첫 채용까지도 여전히 세 단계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약속을 이행하지 않은 겁니다. 선관위 관계자는 비전문 직군 경력 채용이 이루어진 데 대해 결원 보충이 곤란한 특수 분야에 한해 진행했다고 했고, 면접에 열 단계 채점제를 도입하지 않은 건 다른 부처와의 부작용 문제를 고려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선관위는 이보다 앞선 이천십구 년 경력 채용 문제를 지적하는 감사원 보고서가 발표되자 감사원의 선관위 감사는 위헌이란 취지의 연구 용역까지 발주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김세환, 박찬진 전 사무총장과 고위급 간부의 자녀들이 줄줄이 경력직으로 채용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했는데 단양군위로 왜 지원해야 된다는 취지.
티비조선 이태희입니다.